노스입니다. 이월 이십일일 장 마감 시황 시작하겠습니다. 자, 금일 수급 흐름 먼저 보시겠습니다. 외인은 육백억 넘게 매도하였고 코스피, 코스닥은 삼백억 넘게 매도하였습니다. 다만 선물은 삼천억 이상 매수하는 흐름이었고요. 기관은 코스피 구백억 매도하였고 코스닥은 이백억 조금 넘게 매수하였습니다. 선물은 약간 매도하였고요. 오늘 거래 금액도 보시면 매수 금액과 매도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은 모습입니다. 금일 지수 흐름 보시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흐름 보시면 이렇게 시가 부근의 저점을 찍고 장 막판으로 갈수록 저점과 고점을 높이면서 거의 고가 근처에서 마감을 해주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미국 증시가 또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되면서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에 자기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명확한 근거가 있다 이렇게 발표를 또 했죠. 그러면서 미증시는 하락 마감을 하였는데요. 지정학적 리스크 우려가 또, 또 확대가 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는 듯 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아시아 증시 장중에 미국과 러시아 정상회담 소식이 나왔습니다. 정상회담을 개최하겠다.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조금은 완화되는 그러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국 선물 같은 경우에도 일 퍼센트 가까운 큰 하락세, 아시아 증시 출발할 때는 그런 하락세 보이다가 지금은 급반등세로 완전 바뀌어버렸죠. 그래서 지수가 이런 흐름을 보였는데, 그런데 메이저 수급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외인 같은 경우에 매수세를 확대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조금은 미적지근한 그런 모습이었고요. 기관은 약간은 초록색 실선이 기관인데 상승하는 듯한 차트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그렇게 수급적으로는 적극적인 매수에는 들어오지 않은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직은 조심스러운 부분이죠. 코스닥 보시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장 하락 소식에 지정학적 리스크 재부각 소식에 이렇게 장초반 하락을 하는가 싶더니 저점을 확인하고 장 막판으로 갈수록 낙폭을 줄이면서 반등폭을 확대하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외인 수급 흐름 파란색 실선을 보시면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적극적인 외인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은 없었다는 점, 빨간색 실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개인의 어떤 수급으로 인해서 지수가 반등하였다는 점 보실 수 있고요. 기관은 미적지근한 흐름 보였죠. 그래서 결국에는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약보합세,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영 점 이구 퍼센트 강보합권 마감을 하였는데요. 이렇게 자 나스닥 선물 시간외를 보시면 미선물, 미 나스닥 선물은 급반등세 영 점 칠육칠팔 퍼센트, 이 정도면은 굉장히 시간외로 상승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시아는 이렇게 엇갈리는 흐름 보였고요. 자, 금일 수급 관심주 보시겠습니다. 카카오도 이제는 조금 관심을 가질 자리가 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지난주에 기관, 외인 골고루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하이트진로, 하이트진로, 자, 식품 관련 업종이랑 주류 업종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사 점 오 퍼센트 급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기관, 외인 골고루 매수가 들어왔고요. 하이트진로, 자, 주류 요새 뭐 소주값, 맥주값 많이 오르고 있죠. 예, 주목해 봐야 합니다. 에스엠, 제가 엔터 업종 이제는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금일은 에스엠 오 퍼센트, 그리고 와이지, 그리고 jypent 칠 퍼센트, 와이지는 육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이렇게 메이저 수급이 골고루 들어오면서 엔터 업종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엘엔에프, 자, 양극재 대장주죠. 셀트리온, 자, 셀트리온도 조금은 이제는 봐야 됩니다. 이 점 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에스케이스퀘어, 그 다음에 현대차, 현대차, 엘지전자, 최근에 기업 총수와 더불어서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두 종목입니다. 현대차, 엘지전자 오늘도 골고루 매수세가 들어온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호텔신라, 파라다이스 뭐 이 정도까지 보죠. reopening 관련주죠. 자, 그래서 업종별 수급 흐름 보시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 외인, 기관 약간의 매도세가 이렇게 출회가 되었습니다. 금융투자 위주로 매도세가 출회가 되었고요. 투신은, 투신은 약간 매수를 해줬고 연기금도 매도세 보였네요. 기관은 대형주 위주로 이렇게 매도를 때렸고 당연히 전기전자 매도가 빠질 수 없겠죠. 매도세가 클 때는 제조업 위주로 매도를 하였습니다. 자, 기관 같은, 자, 외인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는 약간 매수를 해줬는데요. 대형주를 이렇게 매수할 때는 전기전자가 빠질 수 없다는 것, 코스피에서는. 그리고 금융업, 최근에 외인 수급이 굉장히 좋습니다. 금융업, 금융업종 같은 경우에. 자, 제조업은 매도를 하였고요. 코스닥은 기관 위주로 매수세가 좀 들어왔는데요. 투신과 연기금이 매수를 하여 주었네요. 자, 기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단연코 오락문화업종, 자, 외인도 오락문화업종은 오늘 매수를 이렇게 해줬네요. 그 중에서도 금일은 엔터 업종이 가장 두드러졌다는 부분, 자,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자, 그냥 여기까지 보시겠습니다. 자, 코스피 업종 차트인데요. 여기서 지금 쌍바닥 형태가 약간은 만들어지고 있는 그러한 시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하죠. 이십일선을 맞고 다시 떨어지느냐, 아니면 이렇게 W자로 반등을 하느냐. 그래서 이천팔백 선 정도가 중요해 보입니다. 자, 이번 주에도 하단으로는 이천육백 선, 상단에는 이천팔백 선 요 정도 상하단 제시를 드리고요. 이천육백 선을 하회하는지 아니면 이천팔백 선을 돌파하는지 지켜보면서 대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주말에도 바이든 대통령이 이례적으로 쉬는 날 엔에스씨 회의까지 열었다고 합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되는 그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우크라이나 반군 같은 경우에 우크라이나 정부군이 또 포격을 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또 우크라이나는 사실 무근이다라고 발표를 했죠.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에 러시아가 곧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것이다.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주장하는 데는 다 합당한 근거나 이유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미국 증시도 이미 조정을 받았고 또 분위기도 안 좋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국장도 오늘 하락을 하나 싶었는데 장중에, 자, 우리나라 증시 장중에 바이든과 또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 간의 정상회담 소식이 나오면서 장이 급반등하였습니다. 자, 아무래도 오늘 미 증시도 이러한 분위기가 이어진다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지정학적 리스크 관련해서 굉장히 요새 증시가, 글로벌 증시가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분하게, 제가 말씀드렸죠. 대중과는 좀 반대로 약간은 단타 대응식으로 일부는 대응하는 편이 현명해 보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금일 장 마감 시황 및 향후 전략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